최근 미국에서 일본과 동맹을 끊어야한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일본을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양대 싱크탱크 중 하나인 케이토 연구소에서 등장한 주장으로 미 정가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단체라서 일본에서 무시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히 보수파 공화당의 집권을 돕고 있는 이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각종 정책에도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었을 정도이며 미 보수파 정계에서는 공화당이 집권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관으로 백악관 및 상원을 떠받쳐주는 브레인으로 평가됩니다. 따라서 그들의 일본을 정리하자는 주장은 적지 않은 무게감을 가지며 충격을 주는 게 당연합니다. 현재 일본은 동북아 주변에서 대만을 제외하고는 자신들을 둘러싼 모든 국가들이 사실상 적대적이라서 그 어느 때보다 미국에 의지하고 있으며 아베 총리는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백악관으로 날아갔습니다. 트럼프뿐만 아니고 오바마 시절은 더욱더 미국과 깊은 밀월관계를 내세웠고 로비를 했던 그들이기에 미국의 이런 발언은 말 그대로 청천벽력이며 냉엄한 국제 외교의 현실을 실감케 했다는 것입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미국의 싱크탱크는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중심을 일본으로 보고 의견을 냈으며 미일 동맹은 동맹 중에서도 최고 수준인데 어떻게 그중 가장 영향력이 있는 케이토에서 이런 말이 나왔냐는 것이죠. 또한 일본은 미국 싱크탱크의 일본 관련 연구를 위한 자금도 엄청나게 지원해 온 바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의 핵심 여론을 조성하는 곳이 그들임을 알기에 사사키 평화재단을 비롯해 각종 조성된 풍부한 자금이 미국에 수혈되면서 일본에 유리한 여론을 형성했고 때론 그것이 한국에 불리하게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사사키 평화재단은 2014년 한국의 독도를 미국이 다시 분쟁지역으로 변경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이렇게 오바마 민주당 정권 집권 시기에 한반도에 적용된 정책은 일본과 그 궤를 같이 한다는 것을 봤을 때 일본의 존재감은 사실상 워싱턴 정가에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일본은 지금도 미국에 한국은 친중 세력이라며 G7 참가가 부당하다는 의견을 미국에 전달하면서 친중 국가인 한국이 미국 네트워크에 필요 없다며 한국이 미국으로서 동맹 자격이 있냐면서 미국에 한국을 내치라고 설득하려고 들지만 반대로 미국에서 일본과 동맹을 끊자는 이야기를 하자 일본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폭탄 선언인 것입니다. 그만큼 동북아시아 정세 및 미국의 핵심 가치가 변하며 격세지감을 느끼는 것이고 일본은 자칫 국제 외교 논리에 따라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는 것입니다. 우선 케이토는 필요 없는 동맹은 정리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열거한 나라가 10개국 정도가 되는데 일본은 포함되었지만 같은 동북아시아권의 대한민국은 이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들이 왜 그러한 판단을 내렸는지 매우 궁금해지는 대목인데요. 우선 그들은 일본이 공짜로 미국에 보호받는 일종의 안보 무임승차를 하고 있다고 거듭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트럼프 정부가 한국과 일본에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주한, 주일미군 방위비 증액과도 무관하지 않은 것으로 일본은 돈을 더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싱크탱크 케이토의 영향을 받았는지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역시 보수파 싱크탱크인 케이토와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그들 논리는 매우 간단하면서도 명료한데 일본은 전세계 3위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GDP의 1%만 방위비로 집행하고 있다는 것이 미국은 불만입니다. 많이 벌었으면 많이 쓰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는 미국의 무기를 대량으로 수입하라는 압박으로 최근 일본이 미국의 미사일 방어체제인 이지스 어쇼어가 돈이 많이 든다는 이유로 포기하려고 하는 모습 등이 미국에서는 적지 않은 불만 사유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일본은 나름대로 미국에서 F-35 105대를 주문하는 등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구매하려는 모습을 보이지만 미국 싱크탱크 입장에서는 일본의 물건을 대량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평화헌법 뒤에 숨어서 안보 무임승차하는 일본이 미국에 오히려 마이너스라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방위비를 점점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00년대 초만 해도 일본의 3분의 1 정도의 방위비를 집행하던 한국이지만 2026년경에는 역전할 걸로 보입니다. 한국의 GDP는 일본보다 적음에도 불구하고 국방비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는 GDP의 약 3%에 육박할 정도로 보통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강력한 국방을 위해 집행해야 하는 국방비 3%에 근접한 수치를 한국이 이뤄나가고 있고 미국이 안보 무임승차라고 한국을 비난할 만한 수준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싱크탱크 케이토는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해왔습니다만 그렇다고 한국과 동맹을 끊을 정도는 아니다는 판단을 했고 어느 정도 충분히 돈을 쓰는 국가로 분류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국방 예산을 갈수록 늘려가면서 자주국방을 표방해 왔는데 이것이 단순히 한국에만 도움되는 게 아니라 미국 동맹으로서도 바람직한 무장화가 되어간다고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미중 간 국방비를 쏟아붓는 치열한 경쟁과도 관계가 없지 않습니다. 미국은 이제 러시아는 둘째치고 중국이 쏟아붓는 천문학적인 국방비가 부담이 되는 형국입니다. 물론 여전히 미국은 2019년 기준으로 중국보다 4배 이상의 국방비를 집행하고 있습니다만 GDP 수준으로 봤을 때 중국의 국방비는 미국을 위협할 정도의 수준으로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를 커버해야 하는 미국은 점점 더 돈 좀 있는 동맹들이 자체 무장을 강화하라는 것이죠. 따라서 최근 한국의 현무미사일을 비롯해서 전투기 개발 등 국방 5개년 계획 등을 실현하는 모습이 미국에서 논의되는 보수 핵심 사안과 맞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과의 미사일 협정 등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고 미국은 한국이 국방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 찬성하는 입장을 보인다는 판단도 되는 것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자주 국방을 키워간 것이 절묘하게 미국 보수파 브레인 의도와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일본은 미국의 이런 주장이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만 미국은 반대로 비슷한 위치의 한국도 저렇게 자주국방을 추진하며 스스로 노력하는데 일본은 미국만 바라보고 있다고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보수파 싱크탱크 케이토는 일본에 대해 다음과 같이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은 미국과의 동맹을 통해서 안전을 누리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주변에 강대국들이 많이 포진하지만 치명적인 위협을 당하거나 위기에 빠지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주변의 영토 분쟁으로 호시탐탐 일본을 노리는 러시아와 중국의 저돌적인 기세를 봤을 때 미국 없이는 이러한 평화는 쉽지 않았으리라는 판단이 어렵지 않게 됩니다. 케이토 연구소는 이번에 리스트에 올린 국가 중에 독일도 있었는데 독일 역시 GDP에 비해서 국방비를 매우 쓰지 않는 나라로 러시아로부터의 미국 보호를 거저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시 대부분은 돈에 관한 이야기로 이러한 주장의 핵심은 미국이 더 이상 국력 낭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실제 동맹으로 인해 미국의 파워가 강해지는 것과 반대로 동맹에 나가는 돈으로 미국이 쇠퇴하는 것을 본격적으로 저울질하면서 동맹과의 관계를 논하는데 돈이 많은 일본의 행태가 미국에 걸려든 것입니다. 물론 트럼프 반대 진영 바이든은 동맹을 우대하고 동맹과 함께 미국을 더욱더 강하게 하겠다는 의지를 비춥니다만 만약 트럼프 혹은 공화당에서 집권하게 된다면 이러한 추세는 더욱더 강화되고 미국은 손을 거둘 것입니다. 미국은 이렇게 기존 동맹 중 일본과 같은 몇 국가들에게 이제 알아서 각자 도생하라고 주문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추세에 일본이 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한국보다 한 발 늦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화헌법에 묶여있던 일본은 적극적으로 국방비를 집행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이것이 독이 됐습니다. 게다가 아베노믹스 이후에 일본 경제에 몰두하면서 국방을 다소 등한시했던 것도 타격이 오는 것이죠. 만약 미국이 주일미군을 철수시키고 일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않는다는 입장으로 나오면 일본은 당장 러시아와 중국을 곧바로 맞닥뜨리는 현실이 어렵지 않게 전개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미 싱크탱크 국제전략문제연구소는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센카쿠 열도를 간단하게 점령할 수 있다며 일본의 해군력이 중국보다 상당히 열세라고 평가합니다. 그런 상황에 미국의 철수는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당장 사람이 많이 거주하지 않는 센카쿠는 금세 중국이 편입하게 될 가능성도 커지는 것이며 미국은 제한적으로 개입할 것입니다. 미국이 강력한 일본 동맹인데 이런 일이 생길까라고 의문이 듭니다만 미국이나 중국 모두 전면전은 원하지 않고 있으며 이에 관해 중국은 이미 미국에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며 사태를 급속도로 마무리할 것이라는 예상도 미국 싱크탱크를 통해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이 점점 더 국제사회는 미국의 역할이 축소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옴과 동시에 각자 도생으로 자주국방을 키워야만 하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이 국방력을 키워서 한국에 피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만 일본이 자칫 그 타이밍이 늦어버린다면 중국의 영토 수복 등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다는 게 국제사회의 현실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대로 국제정세를 잘 읽어 절묘한 수를 펼친